난 이렇게 해서 점점점 유명해진다. 아무튼 만약에 그 뭐 아싸구라가 만약에 신고했다고 하면은 아싸구라 네가 날 도와주는 거야. 네가 날 도와주는 거야.
아, 저, 혹시, 이, 저, free hug, 아니야?
예. 맞습니다.
그제?
예.
근데 여기서 왜, 뭐, 뭐해? Free hug구만.
예. 아, 여기 방송 중이에요.
응.
인터넷 방송이에요.
인선, 인터넷 방송?
예.
왜, 아, 날씨 더운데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이 여고생들 인터뷰 좀 하려고요.
우리 애들 그래서 이, 내가 금방 지금 나온 거야. 나 여기 학생부장이요.
아, 뭐 선생님이세요?
그래요.
아, 여기 군산 여자 상황 고등학교요?
여상. 어.
어.
근데 뭐, 이, 우리 애들 왜, 왜 인터뷰를 왜, 왜, 에?
<laughs> 예?
왜 인터뷰하냐고.
아, 그냥 자유롭게.
자유롭게, 그래도 학생들한테, 이 애들한테 그러면 안 되지. 우리 애들한테 이제 하지 마로.
어, 지금 이, 그 학생 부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에? 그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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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 알아서 왜 하냐고.
아니, 지금 근육, 근육질이야. 근육이, 근육맨이야.
아, 그러니까, 에?
우와, 씨.
얼른 그만, 저기, 빨리, 저, 우리 애들 하지 말고, 이, 가자. 날씨 더운데 뭐 어디요?
아, 지금 저, 예.
우리 형은 내가 알잖아.
아, 예전에, 저기, 예, 예.
이, 옛날에, 저, 이, 누나 상고에도 왔었잖아.
군산 상고요.
그래.
군산 여자 상업고등학교요.
아이고, 저 시내에서도 막 프리하고 막 그랬, 이, 그랬잖아.
군산 상, 예, 풀려간 적 있죠.
나, 나, 벌써 스물아홉인가 서른인가 먹었지?
저 서른한 살입니다.
그게, 이, 내가 알아.
예.
그게, 이제 빨리 가, 얼른. 이제.
아, 지금, 아, 잠깐만요.
응? 그 우리 애들한테, 저, 이, 그렇게 하지 말고.
예.
애들 그건 놀래잖아.
아, 저, 지금, 그, 그, 그 뭐지, 그 최대한 배려해가지고, 그, 자발적인 거를 원하지, 제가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
갑자기 문제 생기면 이게 인터넷 방송인데요.
알아.
그, 인터넷에서 제지가 들어오지, 제지가 안 들어오잖아요, 지금 방송이.
절대로, 저기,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는, 이 학생들이니까, 알아.
아니, 제 얼굴, 제 얼굴도 팔리는데, 지금 시청자가 이백오십 명 정도가 시청하는데, 지금 뭐, 제, 무슨 문제 생기면 바로 인터넷으로 막 바로, 그, 어, 퍼져나갈 텐데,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가 바로 생기죠.
이게, 예? 이게, 이게 내 말은, 우리 학생들한테, 이?
예.
저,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럼 선생님 잠깐 인터뷰 좀 가능합니까?
아니, 됐어.
<laughs> 얼굴 좀 나와도 되나요?
뭘 인터뷰. 아, 됐어, 됐어.
아, 그래요?
빨리 하자. 나 얼른 가, 자. 응?
예, 지금 제가, 예, 잠깐 있다가, 예.
알았어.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근육 멋있, 멋있으시네요.
에이, 왜 그래.
어.
알았어요. 내가 알, 알, 아니까, 아니까. 어?
예.
어?
예, 안녕히 가세요.
어, 아.
예. 오씨. 선생님 봐봐. 선생님 근육맨이야. 군산 여자 상업고등학교 학생, 학생, 학생부 선생님이래. 학생부 선생님. 야, 씨, 경찰 또 왔어, 여기. 씨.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제가요?
어.
아, 인터넷 방송 중이에요.
인터넷 방송국이 아니라 여자들 이렇게 한다고 신고가 그냥 인권 침해를 당한다고.
예. <laughs> 무슨 인권침해입니까?
아니 이걸로 이렇게 하면 그 뭐 찍고 하면은 모른다니까. 그게
아이고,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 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인터넷 방송 하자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디요 집이?
지금요? 아, 아까 적어 갔는데요, 신분증으로.
아 그리고 여가 지금 계속 우리 근무를 보냐?
<laughs>
지금 봐봐, 지금 난리잖아. 여기다 이거 갖고 이러고 사진 찍고 하면 자네가 뭐 하는지 알아.
왜요?
빨리 집이 어디요?
아니, 저, 아, 잠깐만요.
빨리 꺼.
이건 사유재산인데 이거 끄면 안 되죠.
사회재산이 아니라 그게 그거 꺼란 말이야. 초상권 침해야 이 사람아.
아, 이거 사유재산인데 끄면 안 되죠.
왜 초상권 침해하고 그래?
그럼 저 변, 변, 변호,
너무 자네도 인권이잖아. 왜 너무 인권을 침해하고 그래?
아니, 다 물어, 다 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하지 말라고. 우리 못이 먹은 게 자네 때문에.
아니, 무작위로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무작위하는 게 자네가 이 사람아 대한민국 인권 다 침해하는 거야. 저봐 다 저, 저 죽으려고 하잖아. 자네가 이런 미친 짓 한 게. 그 신고가 자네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공권력 이렇게 하면 죽었어?
아니,
다른 교통정리도 오해하는데.
아니, 시, 아, 저기요, 아, 선생님. 저기 침 좀 튀기지 마시고요.
이게 자네가 혈압 올라오게 하잖아. 지금 저 봐봐.
아니, 신고가 들어오면 무조건 그거, 그, 그 신고한 사람 믿나요?
내가 봐도 안 좋아.
허위,
자네가 이러고 이런 거 갖고 이게 지금 처리해요, 뭐, 그랬어.
허위 신고입니다.
허위 신고 아니에요. 허위 신고 내가 봐도 침해요. 이런 거
아, 그럼 여기 보십시오. 지금 바로 실시간으로 채팅하고 이백오십 명 이상이 지금 시청하는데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하지 말라는 게, 그게 여기 침해를 당했다고 하니까.
아, 누가 침해를 받아요? 침해 받은 사람 지금 오, 오, 모셔오십시오.
저기 있잖아. 저 지금 다 이제 저기 있잖아.
아니, 침해 받은 사람을 저, 제가 한번 보고 싶네요.
이게 저거 허, 지금 이 상담을 하잖여.
아, 저기는 선생님들이고요. 무슨 문제 있는데 선생님들이고요. 저, 침해 받은 사람 있으면 그분이 저에게 제기를 하겠죠.
그게
근데 없잖아요.
경찰관한테 제기하지 자네한테 하면은 허겄는가?
아, 그러니까 당사자가 없잖아요.
더, 더, 왜 없어?
당사자가.
경찰관 신고해서 거리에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잖아.
제가 당사자가 있으면은 제가 바로, 어, 예.
당사자를 무언으로 신고하는 것이지. 그래서 그 사람 인권이 있으니까 보호해줘야지. 복수하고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아니, 저, 예?
빨리 꺼.
이게 인터넷 방송이라고요.
그렇게 하지. 인터넷 방송 하지 말란 게 그게. 왜 그래, 시간.
아니, 아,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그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하시면은 저 사적으로 상대할 거고 공적으로 하시면 공적으로 상대합니다.
공적으로 우리가 공적으로 나왔잖아.
저는 제, 제 몸에 손대거나 만약에 제 사유 재산에 손대시면은
제복 입고. 그게 사회주의 자네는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왜 이렇게 신고가 엄청 들어오게 하냐고.
문제가 발생되면 그분들이 제기하시겠죠.
문제가 발생했잖아. 문제는 경찰관을 통해서 오는 거야.
허위 신고입니다.
무슨 허위 신고요. 자네가 오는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안 오고 있어 몰라도 지금 그리고 이러고 있잖아. 이거 이거 뭐
아니, 방송하는 게 그게 문제입니까?
방송에 허도 자네가 생각할 때는 방송이도 당하는 사람은 그것이 아니라 이 말이오.
이게 그러니까요. 그럼 인터넷 방송이 몇 군데인데요. 수천 개가 넘는데
그래도 안 보이는 데서 너무 해야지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잖아.
다 공개된 장소에서 방송하는데 왜, 왜가, 예.
공개해서라도 공개된 상태에서 해도 여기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쉽게 해서 수치심을 당했다고 신고가 와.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친구가.
아니, 그러면 저는 여부를 어디다가, 어디다 건의해야 됩니까?
안 모릅니다. 안, 몰라, 나도 그런 것은. 나 모르는 게,
아니, 이거, 그거, 그 뭐지? 국가인권위에다 공개, 인, 인권위에다 해야 되나?
그건 뭔가 인간이다, 해요, 그러면. 인간이다, 자네가요.
지금 경찰이 나 방송 못하게 한다고?
아이, 사람아, 방송을 하려면 해야지.
아니, 다 바, 공개적인 장소에서 방송하고 인터넷 방송이고, 무슨 문제가 발생하면 인터넷 방송에서 제재가 당연히 들어오는데, 내 얼굴 팔리고 여기서 무슨 일을 합니까, 제가.
무슨, 굉장히, 그리고, 봐봐.
얼굴이 팔리는데, 지금 이백오십 명 이상이 시청하고 있는데요.
이거 하시는 게 뭔데요?
이게 뭔, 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다음
방송이, 뭐,
건데요?
팝 방송이에요, 다음 팝 방송.
이게 뭐, 이게 뭐요?
아니, 정확히 그 내용이 뭐냐고요?
내용이 뭐요? 뭔, 뭔 내용을 해요?
인터뷰하고 그냥 제가 그냥 돌아다니는 거 방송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이건 뭐냐, 이거, 이건 뭐라뇨?
아, 그게 정확한 내용을 말씀해 주시라고요.
이것이 자네가 어디, 뭐, 이, 뭐 공문을 받고 와서 하는 거예요? 어디서, 기관에서?
개인이 하는 거죠.
개인은 이것은 이게 자네 자유요, 그냥. 그지만은 자네 자유도 있지만은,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도 자유를 존중해줘야지. 소중한 인권을. 자네는 인권 받아갖고 자유라고. 다른 사람 침해받는 사람은 자유가 아니야?
아니, 그 침해 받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제 침해 한 번 준 적이 없는데요.
아이, 그건 보여줘야 우리가 자네가 인터뷰 뭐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 그렇게 못 이겨라, 우리 다른 사람들은.
여보십시오. 진해 제국인들아 도와주십시오. 경찰이 계속해서 막무가내로 저를 방송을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신고가 들어왔다고 무조건적으로 제지해야 됩니까? 예? 여기서 지면 야외 방송 못한다는데. 진해 제국인들아 법적으로, 응? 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울으라고. 법적으로 잘 아는 사람 도와주셈.
뭐,
신고 들어왔다고 무조건적으로 인터넷 야외 방송 못하게 합니다. 아니, 내가 무슨 문제 있습니까? 무슨 문제 발생하면은 인터넷으로 캡처 들어와가지고 인터넷으로 사이버 수사대 신고하지, 바로바로. 그리고 여기 방송하는 다음 팟방, 다음이 대기업인데요. 대기업에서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대기, 대기업에서 그 뭐, 뭐, 자네 보수 줘?
안 줍니다.
그, 그 자네는 왜 그냥 보수도 안 받고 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유명해지려고요.
아, 내가 분명히 유명하고만 그래. 수염도 나고 벌써 틀려 보이는 만 그래요.
아, 더 유명해져야 돼요.
아, 그러면 연설을 하고 막 멋지게 나와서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그럼 누가 보면은 자네는 이게 멋지다고 하는데, 안 멋지디야, 전화가 와.
예.
이렇게 좀 하지 말라고.
제가 볼 때는 여기 시청자 중에 누군가가 장난 전화를 한 것 같아요. 금방도 전화가 왔는데요. 어떤 분이, 아, 닉네임 아사쿠라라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이, 그분이 자기가 신고할 거라고 그런 식으로 제보가 들어왔거든요.
이게 신고하고 이게 우리는.
그러면 계속 시청자가 신고를 들어오면은 인터넷 방송을 못하게 한다는 말인가요?
좀 하지 말고 제가 옥상에 안 보는 데 가서 찬양 혼자 이걸 그러면 아무 신고 안 차는 거야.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게 신고 안 된단 말이야.
촬영 그리고 강요한 적도 없어요. 저는. 아까도 여성, 그 여고생 인터뷰 했는데요. 여고생한테 물어봤어요. 인터넷 방송인데 인터뷰 해줄래요?
가!
그래서 인터뷰,
알았어. 가.
야, 그만.
가. 야, 끝내. 오늘 내 오늘
딴 데 가서.
자꾸 나 가래.
쉬고 내일, 내일이야, 이제.
야, 경찰이 나 가래, 그냥.
내일이야.
야, 경찰이 나 가래.
아, 자꾸 민원 들어오니까 가라고.
십이월이요.
예? 오, 저기 오산촌 하재, 하재, 하재 쪽이요.
어디? 카드냐, 태다. 선생님 태다 줄까?
태워다 주세요.
오늘 쉬어. 오늘은 나, 나도 줄까. 이렇게 내리고 나.
그 태워다 줄 거예요?
나.
알겠습니다. 태워다 준대. 태워다 주니까 가야겠다.
오늘, 오늘 쉬어. 우리 이거
야, 나 태워다 주니까 가야겠다. 그냥. 나 태워다 주니까 하재예요, 저기.
조금 앞으로 가세요. 이제 그 끄라고, 이제, 이제 끄라고.
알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사 년 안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될 것이며 구 년 안에 지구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될 것이다.
운전하는데 방해되니까 조금 앞으로. 운전하는,
나는 지구에서 가장 특별한 사람이다. 곧 전 인류가 나의 존재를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이제 끄라고.
예, 지금 이제 끌 거예요. 야, 이제 끌 거예요. 야.